여러분 안녕하세요. 칼로리 홈쇼핑 호스트 제이입니다. 오늘부터 칼로리 홈쇼핑 조이 사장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 상품 어떤 걸로 가져왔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볼까요?
예, 그 전에 앞서서 우리 제작 발표회를 보고 난리가 났습니다.
네. 아, 진짜요?
예, 예, 지금 뭐
아, 감사합니다. 지금 외신 CCN
<laughs> CCTV, 예, CCTV랑 CNN이죠?
<laughs> CCTV? <laughs> 네, CCTV 쪽이랑 그 AD 캅스 거기서 난리.
예. 예. 자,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세요. 제가 여쭤보니까 가장 많이 관심을 갖는 부위가 다리더라고요.
안쪽 허벅지 특히.
그렇죠.
네, 여자들 특히 제일 고민 부분이 안쪽 허벅지 부분이에요.
예, 예. 바지 입으면 바로 티가 나니까.
네, 난리 나요.
예. 그래서 오늘 운동 상품을 준비하신 게 안쪽 허벅지랑 관련이 있다고 들었어요.
안쪽 허벅지 살을 빼는 동시에 유연성, 살을 찢게 돼야 되잖아요.
예. 그럼 일석이조네요.
아, 그쵸 여러분.
예.
쌍타, 쌍쌍바.
예.
잉. <laughs>
오늘 운동 상품을 소개해 주실 김성종 선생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로빅 체조 선수 출신이고요. 현재 스트레칭 조이 대장을 맡고 계시는데 사장이란 뜻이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대장인 이제 대표라는 표현보다는 요즘은 좀 트렌드가 좀 친한 그런 <laughs> 트렌드니까 네, 그런 대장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자, 김성종 선생님이 준비하신 네 가지 동작 운동 상품 저희가 지금부터 함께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 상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와이드 스쿼트. 자, 당당한, 저 말하잖아요.
오, 오늘 첫 방송.
<laughs> 예, 당당한 하체 그리고 건강한 하체를 위해서 이번 와이드 스쿼트 운동 상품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이 동작을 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안쪽 허벅지 슬림해지는 건 기본이고요. 그리고 층간소음도 없습니다.
아, 요즘은 참, 예.
간단한 동작으로 말하잖아요.
<laughs>
간단한 동작으로 아주 다이어트와 다리 찢기, 스트레칭이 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와이드 스쿼트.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는 일반 스쿼트랑은 조금 다른 포지션인 것 같아요.
보폭도 넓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폭 넓은 대신에 안쪽 허벅지와 햄스트링이 늘어나는 게 훨씬 더 많아질 거예요.
네, 자, 일석이조 와이드 스쿼트 안쪽 허벅지를 슬림하게 만들 수 있는 이 운동, 여러분도 간단한 동작 함께 따라하시면서 운동 상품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문 마감까지 이제 3초, 2, 1 마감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바로 다음 운동 들어가는 거죠.
두 번째 운동 상품 와이드 스쿼트 밴딩. 조금 전에 했었던 와이드 스쿼트와 비슷한 움직임인 것 같은데요.
맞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근력이면 근력이 될 수도 있고 스트레칭이라면 동적 스트레칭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동작을 했을 때 안쪽 고관절과 그리고 골반 쪽 그리고 안쪽 허벅지가 엄청나게 힘이 듭니다.
자, 이렇게 위아래로 반복하는 이 반동이 어느 정도가 돼야 될까요?
높낮이로 따졌을 경우에 10에서 20cm 정도 많이 움직임이 없고요. 약간만 움직여 주셔가지고 우리가 유연성이 늘어난다는 느낌을 해주셔야 돼요.
예.
또 우리가 손을 너무 힘들다고 하면 허벅지 앞쪽에 올려놔가지고 살짝 지탱을 해주셔서 운동을 해주셔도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자, 발의 어느 부분으로 바닥을 밀어주는 게 좋을까요?
발가락 5개 그리고 뒤꿈치 전체적인 힘으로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 마감까지 5초, 4, 3, 2, 1 여기까지 마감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바로 세 번째 운동 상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뻗어 개구리 자세 한쪽씩 진행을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다리 찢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우리가 운동 후에 스트레칭 어떤 걸 하지? 그리고 운동 전 스쿼트 잘 되고 싶으신 분들도 요 동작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어떤 부분이 이 스쿼트에 영향이 좀 있을까요?
햄스트링도 그렇고요.
예.
안쪽 내전근도 그렇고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건 골반의 교정이 된다는 거.
그렇군요. 자, 균형을 좀 잘 잡아서 동작을 수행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양쪽으로 나눠서 하다 보니까 지금 발 뒤꿈치와 무릎의 위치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뒤꿈치와 무릎은 일직선을 유지해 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지금 총 19만 원이에요.
예.
이 가격이 또 99개월 할부까지 된대요. 무이자 할부까지.
99개월 동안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이제 평생으로 이제 이 동작을 할 수 있죠.
자, 골반의 교정까지 가져갈 수 있고요. 주문 마감 3초. 이제 2, 1. 한쪽 마감하겠습니다.
자, 무이자 99개월 준비해봤고요. 반대쪽 시작!
자, 반대쪽도 60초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60초가 그렇게 짧지도 않은 시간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근데 하는 입장에서는 또 뻣뻣하신 분들은 길 수도 있어요.
그쵸. 네, 제가 이 강사 선생님 촬영할 때 보니까 죽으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도 사실은 힘들죠.
힘들어요. 네. 근데 또 아무래도 도플갱어까지 하시니까 되게 힘드셨을 거예요.
예. 예, 두 분이 또 맞춰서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제 주문 종료까지 30초.
네.
여러분께서는 오늘 이제 마감 임박인 이 다리 뻗어 개구리 상품 구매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매자는 내가 이걸 구매하면 무조건 골반이 이뻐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렇습니다.
근육도 생김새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근육을 이쁘게 만들고 싶으면 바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리 찢기의 필수 자세, 다리 뻗어 개구리 자세 한쪽씩 그리고 번갈아서 60초씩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주문 마감까지 이제 4초 3, 2, 1 마감합니다.
자, 오늘 상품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칼로리 쇼핑!
칼로리 쇼핑!